자, 어제 상차를 안 하고 오늘 출발하기 전에 상차를 해서 바로 올라갑니다. 왜 그러냐면 이 북항에 그 신선대, 어제 신선대 하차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까지, 여기는 어딘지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여기까지 또 넘어왔다가 또 뭐 주차장 갔다가 하는 게 거리가 좀 있어서, 그래서 지금 출발하기 전에 물건을 떴습니다.
자, 오늘은 천안에 또 삼성 SDI에 들어갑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부산에서 좀 느지막하게 출발을 했는데 다행히도 오전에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나와서 지금 여기 신탄진에 도착을 했어요. 원래는 8시 착인데 제가 10시에 들어갔습니다. 10시. 2시간 지각이죠. 근데 이런 것도 상황에 따라서 원래는 늦으면 안 되죠. 원래는 늦으면 안 되는데 8시 착으로 부른 차가 9대였어요. 9대. 그 중에는 작업을 1바다로 하려고 어제 밤에 올라가서 그 앞에서 자고 있는 차들도 있고, 저희끼리 하는 말로 순번 따먹기라고 하죠. 순번 따먹기. 그렇게 해서 1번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빨리 마무리하고 부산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차에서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저같이 차숙이랑 잘 안 맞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게 더 피곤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좀 마음을 비우고 꼴등으로 작업을 하더라도 집에서 좀 편하게 좀 푹 자고 출발하자 해서 좀 늦게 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작업 진행이 좀 빨라서 자, 이렇게 1시 전에 대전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현장마다 다르긴 한데 뭐 이렇게 자주 가는 작업지는 그 담당자하고 어느 정도 소통이 좀 있어야겠죠. 무턱대고 늦어버리면 당연히 뭐라 하죠.
저희는 소화물이 아니지 않습니까? 이 컨테이너는 소화물이 아니고 큰 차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동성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. 소화물은 1톤부터 해서 2.5톤 그런 소화물을 운송하는 차량들은 사실 좀 기동성이 좋잖아요. 저희는 기동성이 좀 떨어집니다. 그리고 천재지변 또는 터미널 상황 그런 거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늦어지는 경우들도 생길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내 몸 상태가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조금이라도 쉬어가야겠다 싶으면 배차계에다가 이야기를 해서, 아, 이대로 올라가다가 진짜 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, 좀 30분이라도 좀 자고 좀 늦을 것 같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내 몸 상태를 스스로 챙겨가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저께 풀 컨테이너 수출분 그걸 반입시키고 반출을 하지 않고 바로 퇴근을 했어요. 왜 그랬냐면 제가 반입시킨 터미널하고 반출을 해야 되는 터미널하고 거리가 좀 꽤 되는 거리입니다. 그래서 반입시킨 다음에 또 반출을 하러 또 이동했다가 그 시간대가 또 하필이면 한참 피크타임이에요. 터미널의 피크타임. 대기해서 반출을 하고 또 주차장까지 또 다시 넘어와서 주차를 하고 그러면 퇴근이 그만큼 더 늦어지겠죠. 그래서 그냥 그 다음날 한 30분 좀 더 빨리 나와서 새벽 시간대에 차 많이 없을 때 반출을 해서 올라가야겠다, 이렇게 요령을 생각을 해서 그 다음날 반출을 한 겁니다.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 배차 담당자한테 혹시 그 만기분인지 확인을 하고, 만기분이 아니면 그 다음날 전송이 어차피 그 터미널에 정보가 살아있으니까 다음날 아침 8시까지 살아있어요. 뭐 터미널마다 차이가 있긴 있지만, 근데 만약에 만기분이다 그러면 배차받은 그 당일날 반출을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컨테이너에 대해서 그 보관 경과료가 붙게 돼요. 경과료. 그렇게 되면 상당히 골치가 아픕니다. 반출도 안 되고 그 새벽 시간에 터미널 들어갔는데 반출이 안 되는 상황에서 배차 담당자도 당연히 집에서 잠을 자고 있겠죠. 그러면 큰일 나요. 아, 여기 또 사고가 또 큰 게 났네요. 참, 이제 이 사고 나는 거 보면은 운전하기가 겁이 납니다. 자, 저는 지금 이제 여기 부산의 대동톨게이트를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. 오늘 같은 운송사 다른 차주들하고 그 다음에 배차 담당자하고 회식이 있어가지고 약속된 시간이 원래 7시에 저기 부산의 조방 앞에서 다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6시가 다 돼가요. 저도 지금 이거 반입하고 또 반출도 해야 되고 한데 조금 늦을 것 같네요. 아까 여기 연락 온 거 보니까 그 배차 보시는 분이 제일 꼴번호로 오는 사람이 2차 쏴야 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2차를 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염려가 많이 되네요.
Complicate ya, complicate ya, complicate.